요게 뽀송뽀송하게 바로 요렇게 흡수가 돼야 되는데 흡수가 제대로 안 되면 손에 묻고, 묻는 것처럼 우리한테도 묻을 수 있잖아요.
끈적거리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대로 색깔 자체가 금방 옅어지는 요 느낌, 뽀송뽀송하면서도 순면 감촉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볼록 맞춤이라서 진짜 몸에 딱 핏되는 느낌도 진짜 좋으실 거고 여기에다가 옆샘 방지 라인 그대로 챙겨드리면서 사이드 시트 그리고 엠보스가 개선돼서 이 부분도 까칠까칠하거나 버스럭거리는 게 아니라 굉장히 부드러워서 너무 좋은데요.
음. 뽀송뽀송. 네. 음. 맞아요. 네.
오늘 이 생리대 가져가시면서 실제로 제가 요거 보고 너무 놀란 게 우리가 이런 더글라스 밀폐 용기 보여드리면 다시 물어보시는 게 국내 생산 맞습니까?
한 번 더 보여드려야겠다. 어. <laughs>
유리 용기 맞습니까? 물어보세요.
그쵸?
국내 생산 그리고 유리 용기입니다. 집에서 요즘 냉장고 안에 정리 한번 하려고 치면 플라스틱 용기 이런 것들 깨진 거 냄새 나는 거 많으시잖아요. 색 배임이라든가 냄새에 대해서도 고민 안 하셔도 되는 유리예요.
네. 자, 아홉 개, 열 개까지도 받아보시는 십 종이고요. 사이즈도 큰 사이즈, 또 작은 사이즈 있기 때문에 반찬부터 시작해서 뭐 아이들 간식까지 담아놓으시기 좋은 사이즈로 저희가 무려 몇 개요, 고객님?
음?
십 종이에요.
음.
뚜껑까지 풀세트로 십 종을 맞춰드리는 시간. 요거 다섯 개씩, 다섯 개씩, 다섯 통, 다섯 통 엄마네랑 나누셔도 되고요.
네.
생필품 구매하시면서 더불어 받으시는 또 생필품이니까 오늘은 진짜 돈 벌어가시는 쇼핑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자주는 방송 못했어요. 저희가 딱 삼 개월 만에 다시 한번 물량 확보해서 공개해드리는 시간, 주방에 찬통 싹 바꿔보셨으면 좋겠고 특히 요 생리대 같은 경우는 고객님 나가셔서 사보신 분들 마트에서도 똑같습니다. 시중 판매 동일, 시중 판매 동일을 챙겨드리면서 심지어 사 개월 이내 국내 생산, 여기에다가 형광증백제 이런 것들 싹 빠져있는 무첨가 테스트 완료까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자, 그런데 개수가 두 세트만 확보하셔도 오늘 일 년치 생리대를 가져가시는 거고 옆쪽에 보시면 대형을 오늘 최다로 네 팩이나 더 챙겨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육십 일 동안 무료 체험분 드릴 텐데 중형 한 팩, 오버나이트 한 팩 둘 다 써보실 수 있으니까 이것도 좋으시고요.
네. 음. 자, 그리고 추첨을 통해서 방송에 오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일 분당 한 명꼴로 오백십이 피스예요. 거의 뭐 한 일 년 반 가까이 생리대 구매 안 하셔도 되는데 드리고 베이킹소다 담은 주방세제입니다. 퐁퐁이에요, 고객님. 엘지생활건강 브랜드로 한 통 큰 사이즈로 챙겨드리고 그리고 더글라스 브랜드의 유리용기를 드리는데 지금 보세요. 열 개예요. 십 종, 열 통을 다 조건 없이 챙겨드리는 날이기 때문에 이게 모르셔서 구매를 못 하시지 보신 분들은 안 사실 이유가 없는 조건이에요.
음? 네. 그쵸.
네.
저도 집에 냉장고 맨날 이것저것 찬합들이 다 여러 가지가 섞여 있다가 요거를 열 개나 주다 보니까 멸치볶음, 오징어채 조림 해놓은 거 그냥 싹 바꾸니까 너무 깨끗하고 좋더라고요.
그쵸.
오늘 열 개나 되는 그 근사한 유리용기 챙겨드리고 여기에다 무료 체험문 있으니까 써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중형 한 팩, 오버나이트 한 팩, 두 팩 모두 써보시고요. 육십 일 동안 무료 체험 찬스 드리면서 가격은 육만 이천팔백이십 원. 지금 스마트폰 앱으로 들어오세요. 우리 나가셔서 어차피 생리대는 사셔야 됩니다.
그쵸?
생필품 챙겨드리는데 생필품을 시중 조건 어디와 비교하셔도 이런 가격에 만나보기 쉽지 않으세요.
음.
지금 스마트폰 앱으로 함께 하시고 육만 이천팔백이십 원 좋은 조건으로 가져가시죠.